마지막 세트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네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계속해서 지더라도 말이죠. 우리 UTV는 진 사람이 먼저 치기 때문에 그나마 초구라도 칠 수 있어요.
네.
요거 잘 쳐야 됩니다. 자, 키스 없이 회전 좋고요. 너무 짧아요. 아, 뭡니까 이게.
아까워요. 아까워요.
너무 아까워요.
네.
근데 사실 초구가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맞아요.
계속해서 바뀌는 테이블 컨디션.
진짜 테이블 컨디션.
맞아요. 정해진 게 없습니다.
맞아요.
자, 오픈 브릿지 나왔습니다. 저거 나왔으면 득점이에요.
자,
맞죠?
자, 1점.
우리 김가은 선수의 오픈 브릿지는 거의 뭐 필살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지금 이 오픈 브릿지를 멋지게 보셨다면 <laughs> 좋아요.
네. 네. <laughs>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네. 맞아요. 자, 득점.
와, 2점.
아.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홍보하지 않은 게 있어요.
네. 뭐죠?
중고 큐 플랫폼 큐찾사. 네. 큐를 찾는 사람들.
네.
중고 큐를 찾고 계시다면은 네, 큐찾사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홍보죠.
<laughs> 굴하지 않는.
자, 밑에 이게 스티커 나가죠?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걸어치기 잘 걸렸어요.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속도도.
기가 막혀요.
네.
자, 매치 포인트까지 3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4점. 네. 아니, 아직 신택상님 일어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지금 공 다음 배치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말이죠.
오.
네.
아, 지금부터 슬슬 인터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와, 5점. 네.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뭐, 친기 있어야 소감을 얘기하는데.
네. <laughs> 아,
<laughs>
<laughs>
누가 그 지하철 2시간 타고 오셨다가 5이닝 치고 가셨죠?
아,
그랬던 분이 생각이 나네요. 그랬던 분도 있으세요.
아, 예.
네. 자, 아, 또 이렇게 팬 앤 서비스로 한 이닝을 줘봅니다.
<laughs> 서비스.
기회는 다시 신택상님에게 돌아갑니다. 자, 1점이라도 좀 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는 저도 신택상님의 편이에요. 자, 득점 가능해 보입니다.
오!
됐습니다!
1점.
아, 이게 손에 땀이 나가지고 박수를 치고 싶었거든요.
그래도 박수를 엄청 크게 해서 1점.
이게 말리느라고.
네.
아, 대단합니다. 자, 연속 득점 갈 수 있습니다. 자, 간결하게
오, 연속 득점.
좋습니다. 연속 득점! 다음 배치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좋습니다.
우와.
아, 지금 말이죠. 연속 득점이 나왔지만 템포가 좀 빨랐어요.
네.
네, 인터벌을 조금 더 가져셨으면 어땠을까?
제가 단점이 조금 빨리 친다는 게 <laughs>
네, 우리 당구에게는 그 1분이라는 아름다운 시간이 있거든요.
네.
네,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잘 돌았어요. 자, 과연 뒤로 나가나요? 아이고, 아쉬워요.
아쉽지만 또 신택상님을 생각하면 뭔가 다행이기도 하고.
네, 맞아요.
<laughs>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계신 신택사님을 보고 계십니다.
네.
자, 뒤로 돌려치기를 칠까요? 자, 키스 피하고 득점합니다.
나이스 3점.
자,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세트는 우리 신택상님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와우, 배돌이가 조기 퇴근을 포기하고 신택상님을 응원하고 찐이었어.
그냥 하는 말이죠.
찐이야.
네, 그냥 하는 말입니다.
그냥 허리요.
네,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자, 회전 좋아 보이고요. 풀리면 안 돼요. 좋습니다. 연속 득점!
아, 4점.
자, 이대로 4세트! 신택사님이 가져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빨간 공이 붙어 있는데요.
네.
자, 과연 왼쪽 얇게 뒤로돌려치기를 칠 것인가? 오, 잠시만요. 심상치 않은 에이밍입니다. 과연 뱅크인가요? 자, 뱅크입니다. 아, 코너만 돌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laughs>
관심법으로 보았느니라.
관심법.
네.
멘트 학원 다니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맨날.
제가 친구가 없어서 말할 데가 없거든요.
아, 조금 교도리님 점수가 바뀐이라고 한 번만 외쳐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키스 나면서요. 네, 5대4.
네.
신택상님 3점만 치시면 4세트 가져가면서 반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와. 네. 반전을 노리는 신택상님.
자, 간결하게, 아, 조금 깊어요. 아쉽습니다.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신택사님께서 옆에서 한숨을 <laughs> 네, 여기 조금 꺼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전 듣고 있죠. 심연의 늪으로.
네, 땅이 꺼지고 있어요.
<laughs>
아니, 제가 다니는 곳에서는 충분히 칠 수 있는 곳인데
아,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는 실수를 많이 하게
그럼요.
치셨던 건데.
되더라고요.
네, 더 답답하죠. 자, 대회전 짧게 너무 간결하게 잘 돌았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공 열려 보이고요.
자, 매치 포인트네요.
네, 이렇게 또 퇴근이 눈앞에 있네요.
눈앞에 뭔가 보이고 있지만 또, 네.
네, 오늘 조금, 네, 아쉬워요. 아, 저란 말이죠. 조금 번외로 조금 이상한 것도 쳐보고 좀 멋있는 것도 쳐보고 할 텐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상한 거 멋있는 거?
모르겠어요, 저도. 따라갔습니다. 자, 좋아 보여요? 좋아 보입니다.
아주 좋아요.
브라보!
와. 4세트 김가영 선수 승리로, 와, 3쿠션 경기 김가영 선수가 승리하셨습니다.
예.
오! 와. 오늘 이렇게 함께
네.
네.
김가영 선수와 경기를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영광이죠.
와, 그쵸, 영광이죠, 진짜.
예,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 가영 프로님과 이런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차피 승패는 이기지 못할 거라는 건 예상은 했지만, 예, 그래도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네.
또 우리 챔피언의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사실은 자세나 이렇게 느껴지는 포스나 너무 이제 있으셔가지고 긴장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오늘 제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서, 네, 그나마 네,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와.
아, 너무 재밌었어요.
와.
아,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네.
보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너무 아름답네요. 지금 이 자리의 주인공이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경기를 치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는 메일로 신청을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맞아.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네, 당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